옙로그.
오늘 공복 몸무게는 오십칠 킬로그램였고 요즘 왜인지 모르겠는데 운동하는데 몸이 되게 무겁더라고. 왜일까? 오늘은 아침부터 치과 예약이 있어가지고 운동하고 나니까 시간이 별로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아침으로 어제 브런치 카페에서 포장해온 샌드위치 먹었거든? 근데 하루 지나니까 빵 진짜 개 쫀득해져가지고 이 나가는 줄 알았어.
그 지각했던 것도 좀 말해주면 좋을 텐데.
김동댕이들 빨리 들어가세요.
될 때 컨셉을 정해달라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뭐 식음이라고 해도 맛집을 설정하는 데서 빵가게만.
네, 동네 고수로서 군산의 여러 장소를 소개해주신 군산 맛집 인플루언서 이조형님.
웰컴 군산 팝업에서는 새롭게 만들어진 군산의 관광 지도를 볼 수 있거든. 멘토들이 각 파트별로 장소를 추천을 해줬는데 나는 그중에 문화예술 파트를 맡았고, 이렇게 추천받은 장소들을 웰컴 군산 캠퍼들이 일 박 이 일 캠핑을 통해 직접 방문해보고 그중에 베스트 장소들을 선별해서 만든 지도가 바로 웰컴 군산 지도야.
시작. 옙로그. 다시 다시. 시작. 옙로그.
너 브루노 가봤어? 나 브루노 좋아해. 음, 귀엽다.
나 어디까지 일어나야 돼? 어디까지 일어나야 돼? 야, 잠깐만. 야, 어디까지? 아니.
점장님 보고 싶어요. 혜린 점장님. 아, 해봐. 해봐.